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삼성전자에게 올 들어서 가장 큰 호재가 뜬 것 같습니다. 정말 어이없게도 삼성전자가 뭘 잘해서 호재가 아니라 국민연금이, 어, 한국 주식을 더 이상 안 팔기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이십육 일에 안건이 상정이 되거든요. 바로 내일입니다. 도대체 국민연금이랑 삼성전자랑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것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어, 먼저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국민연금을 강제로 내게 되어 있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반, 어, 내 돈 반 이렇게 원천 징수가 됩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역가입자로 분류가 돼서, 어, 국민연금을 내 돈으로 백 퍼센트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 돈이 어떻게 쓰이냐? 우리가 나중에 육십오 세 이상이 됐을 때 연금 형태로 지급을 받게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따로 연기를 하지 않으면 육십오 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게 나중에 가면, 어, 좀 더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자, 어찌됐든 국민연금을 하는 이유는 개개인이 노후를 준비하기에는 힘에 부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국가가 돈을 강제로 걷어서 노후를 보장해주는 정책입니다. 왜냐하면 자율에 맡기게 되면 그냥 돈을 펑펑 쓰기만 하고 저축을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울타리를 국가에서 보장해 주겠다는 거죠. 뭐 보장이라고 하면 좀 애매하고, 우리가 번 돈을 국가에서 관리를 해주다가 나중에 우리가 나이 먹고 나서 연금 형태로 이렇게 주겠다는 겁니다. 자, 어찌됐든 국민연금을 국가가 관리를 하겠죠. 그런데 그 돈을 그냥 가만히 놔두지 않고 채권에도 투자하고 주식에도 투자를 합니다. 국내 주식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해외 주식에도, 어, 투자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도 나름의 룰이라는 게 있어서 국내 주식의 비중을 십사 퍼센트에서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정해놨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어, 국민연금의 총 자산이 팔백삼십삼조 오천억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국내 주식 보유분이 백칠십육조 칠천억까지 올라갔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 이십일 점 이 퍼센트죠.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에서 국내 주식의 비중을 최소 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정해놨는데, 지난해 국내 주식이 떡상을 하면서 금액이 왕창 불어나니까 이게 이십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에 맞추려면 주식을 당연히 팔아야겠죠. 그래서 올해 들어서 연기금이 주식을 겁나게 매도를 했고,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국내 증시도 딱 일월을 기점으로 지금 하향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죠.
올해 들어서 팔아제낀 연기금만 십오조에 달합니다. 자, 그런데 코스피 비중에서 삼성전자 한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중에도 삼성전자의 비중이 당연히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억지로 매도한 물량 중에 삼성전자의 비중이 가장 높다는 얘기고 매도량도 가장 많다는 얘기죠. 당연히 주가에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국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열받죠. 이게 입장 차이가 조금 있는 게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굳이 국내 주식에 얽매이기보다는 어, 수익률이 더 좋다고 예상이 되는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사실 문제될 거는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국민연금도 엄연히 국민의 자산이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기대 수익률이 국내 주식보다는 해외 주식이 더 좋다면 어, 해외 주식으로 갈 수 있죠. 그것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입장을 바꿔서 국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얄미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어, 국내 증시에 들어와 있는 돈도 다 국민의 소중한 자산이거든요. 근데 국민연금이 돈을 막 빼서 어, 주가가 빠지니까 어떻게 보면 좀 간접적으로 피해를 보는 뭐 이런 모양새가 지금 되었습니다. 뭐 쉽게 말하면 약간 팀킬을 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동학개미들의 불만이 완전히 극에 달했고 이게 이슈가 돼서 지금 자산을 재조정한다는 겁니다. 종전 목표 범위가 십사 점 팔에서 십팔 점 팔 퍼센트였는데 어, 이것을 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십 점 삼 퍼센트까지 최소치와 최대치를 더 넓히는 쪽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 측과 사용자 및 근로자 대표들이 어, 지금 대부분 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높은 확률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최대치가 이십 점 삼 퍼센트가 되니까 종전보다 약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에 최대치인 이십 점 삼 퍼센트가 기준이 된다면 매도 행렬은, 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변수가 있죠. 최대치가 아니라 만약에 중간치로 잡아버리면 매도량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주가가 또 올라버리게 되면 퍼센티지가 넘어가기 때문에 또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십 점 삼 퍼센트도 어, 좀 너무 낮게 잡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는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확 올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좀 안정권이 들어올 것 같은데 이십 점 삼 퍼센트면은 어, 솔직히 좀 애매하죠. 자, 이거는 한국거래소 자료고요. 국민연금의 올해 자산 배분 목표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왼쪽은 작년 말을 기준으로 한 거고요. 이 오른쪽은 올해 목표 비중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작년 말 기준으로 국내 주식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전체 국민연금 자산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목표 비중의 딱 중간치인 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낮추겠다는 계획을 세웠었죠. 그런데 기분 나쁜 게 하나 있죠. 해외 주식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늘리겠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 이 부분에서, 어, 좀 제가 볼 땐 분노를 하는 것 같거든요. 작년 말 기준으로도 이미 국내 주식보다 해외 주식의 비중이 더 높았는데 심지어 그것을 국내 주식은 비중을 더 낮추고 해외 주식의 비중을 더 높여버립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가 국내 주식이 십육 점 팔 퍼센트, 해외 주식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어, 상당한 차이가 나게 되죠. 아마 제 생각에는, 어, 지난 일 년간 수익률을 보면 지 이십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가장 상승폭이 컸거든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을 하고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미국 증시로 지금 많이 갈아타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어, 국내 증시보다는 미국 증시 상승률이 압도적으로 좋은데다가 하물며 지난 일 년 동안 국내 주식이 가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해외 주식으로 넣는 게 솔직히 누가 봐도, 어, 나쁘지 않은 전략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소중한 자산이다 보니까 채권의 비중이 높죠. 작년에 국내 채권 비중이 삼십구 점 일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뭐 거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해외 채권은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조금 늘리고 대체 투자는 십 점 구 퍼센트에서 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어, 조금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맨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연기금 월별 코스피 순매수와 순매도량인데 확실히, 어, 올해 일월 들어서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죠. 팔 점 일 조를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월에도 사 점 삼 조, 어, 순매도를 했죠. 자, 이제 삼월 이십육일이면 아주 높은 확률로, 어, 국내 주식의 목표 비중을 늘릴 것 같으니까요. 긍정적으로, 어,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초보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주로 설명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좀 잘 알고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해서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점은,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주린이 분들은, 어, 이번 기회에, 어, 왜 그동안 연기금과 국민연금이 그렇게 욕을 먹었는지 좀 이해가 되시는, 어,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